와, 이거 망했다. 어떻게 하냐. 진짜 큰일 났습니다. 오늘 제가 아이맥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예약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 케이스에 맞는 육각 렌치가 없어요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걸 통째로 들고 가야 되나? 오, 이거 불안해서 어떡해. 원래는 컴퓨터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. 올해 하반기에 애플에서 아이맥 32인치 출시 유력하다는 소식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영상을 편집할 때마다 용량이 딸려서 어쩔 수가 없어. 지금 보시면 여기 사무실이 좀 진동이 심해요. 지하를 파고 있어서 저희는 바로 옆 건물이라 너무 심한데 이거 보이세요? 와. 그래서 당분간은 사무실에서는 영상을 아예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
피곤한 발걸음 건조한 살가죽을 데워주던 알코올은 신연스런 바람에 증발한 지가 오래. 축기가 지나간 후에 각성이 날 너무 아프게 하네. 천리 같은 귀갓길 우지기 길만이 소란스런 세상에서 무인도로 가는 피난길. 부모님 기대라는 핑계로 나 겁쟁이로 살아. 꽃이 피고 졌는지 모르게 무심하게 살아. 현실과 꿈 사이의 갭 때문에 우울해. 찍소리 한번 내보고 싶다만 또 굴복해. 시대의 공룡 같은 존재감을 원했다만 지금 난 화석 신세를 겨우 면했잖아. 조촐한 내 집 문 앞엔 택배가 와있어. 집안엔 손님이라고 날파리만 와있어.
빨리 씻고 코 한번 시원하게 골자. 그럼 오늘은 어제고 내일은 또 오늘이니까.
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항상 했던 말이 있습니다. 20대에 성공할 거라고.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었을 때 와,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몰랐구나. 마치 키를 잃고 유랑하는 배처럼 불확실한 미래에 많이 두려웠습니다. 그러다 이 노래를 듣게 됐는데 꽃이 피고 졌는지 모르게 무심하게 살아. 이 소절이 정말 가슴에 와닿았습니다. 다들 열심히 사시죠? 학업, 취업, 돈, 아마 바쁘게 치열하게 살고 있을 겁니다. 이번 추석에는 잠깐의 여유를 갖고 노을이 지는 하늘, 단풍이 지는 풍경을 꼭 한 번쯤은 보셨으면 합니다. 그럼 다들 추석에 맛있는 음식 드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꼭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메리 추석!
난 내일 일찍 나가야 돼. 조금 먼저 들어갈게. 다 짠해 내 아쉬움 막잔해 다음에 거하게 한 잔에.